자, 닮음 대단원 본오중학교 금성출판사 교과서 문제입니다. 먼저 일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모든 원은 닮은 도형이다. 자, 원은 다 모두가 닮은 도형이죠. 계속 작은 원이나 뭐 큰 원이나 다 확대를 하면 똑같이 겹쳐지죠. 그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맞고, 모든 정면체는, 정육면체는 닮은 도형이다. 자, 이게 정자가 들어가면 똑같은 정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확대를 하면 또 닮게 되겠죠. 닮음인 두 도형에서 대응하는 변의 길이는 같다. 자, 이렇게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으면 닮은 게 아니라 합동이 되겠죠. 그러니까 삼 번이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은 다음 그림에서 오른쪽 그림이, 자, 요 그림을 말하는 거죠. 가로와 세로 길이가 각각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인 사진을 일 점 오 배. 자, 이렇게 일 점 오 배가 됐다. 이게 확대된 사진의 둘레 길이를 구해라. 자, 물론 여기 한 변의 길이 오의 일 점 오 배 해서 구하고, 그 다음에 삼의 일 점 오 배 해서 구하고 해서 둘레를 구하면 되겠는데, 어차피 둘레도 길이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되지만 한 번에 하려면 요 작은 사진의 둘레 길이를 먼저 구하고, 여기가 오고 여기가 삼이니까 자, 둘레는 다 더하면 되죠. 그러면 십육이 되겠죠. 얘를 일 점 오 배 해도 되겠습니다. 이건 길이니까 넓이가 아니라. 그러면 십육 곱하기 일 점 오는 자, 소수가 나오면 불편하니까 분수로 바꿔서 이렇게 해주고 오, 삼, 십오, 오, 이십, 이분의 삼을 곱하면 되겠죠, 여기다. 자, 약분은 먼저 해주면 팔이 될 거고, 삼, 팔이 이십사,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다음 그림에서 에이비씨디와 요 주 직사각형이, 어, 사각형이 닮음이라는 표시죠. 그랬을 때 X 곱하기 Y의 값을 구해라. 자, 먼저 닮은 비를 알아야 요 X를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사하고 대응하는 변이 여기 삼을 알려줬으니까 요게 대응하겠죠. 그러니까 구십오 도는 여기가 구십오 도가 될 거고, 그러면 닮은 비는 사 대 삼이 될 거고, 사 대 삼은 오 대 X 이렇게 대응하는 면이 이렇게 되겠죠. 오 대 X. 그러면 이렇게 되려면 사분의 오를 곱했으니까, 어, 여기도 똑같이 사분의 오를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X는 사분의 삼, 오, 십오가 되겠네요. 자, X는 구했고, 그 다음에 Y는 요 사각형의 전체 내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니까, 어, 삼백육십 도에서 나머지 세 각을 빼면 되겠죠. 백 도 더하기 구십오 더하기 팔십오.
자, 오 도 먼저 더하면 십이니까 여기다 주면 백이 되겠죠. 그럼 백팔십이 되고 이백팔십이 되겠네요. 그럼 삼백육십 마이너스 이백팔십. 그러면 이백 도 빼면 백육십이고 백육십에서 팔십을 빼면 팔십이 되겠네요. 그러면 x 곱하기 y는 사분의 십오 곱하기 팔십이 돼서 이십이 될 거고, 십오의 두 배는 삼십이니까 거기다 공 하나 더 붙이면 삼백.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자, 요 그림 많이 본 그림이죠? 자, 딱 보자마자 얘와 얘는 닮음이다, 이렇게 떠올려야 되는 거고, 시험 때는 자, 공부하는 차원에서는, 어, 직각삼각형에서 여기가 직각이라면 여기를 동그라미로 놓으면 여기 x가 되죠. 그럼 동그라미 더하기 x는 구십 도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를 동그라미로 잡고 여기를 x로 잡으면 구십 도가 되죠. 그러면 여기는 원래 구십 도니까 요 전체는 백팔십 도죠. 그럼 여기가 구십 도니까 얘랑 얘가 더해져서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동그라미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x가 되겠죠. 그래서 얘랑 얘는 에이에이 닮음이 되겠습니다. 보자마자 해야 돼요. 여긴 동그라미 X, 여긴 동그라미 X. 그럼 먼저 닮은 비를 찾아야 되죠. B 길이 여기를 X라고 잡고, 그러면 삼에 해당하는 거는 동그라미 직각이니까 동그라미 직각 오가 되겠죠. 그럼 삼 대 오는 X 대, 어, 여기는 사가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곱하 되려면 오분의 사를 곱했으니까 여기도 오분의 사를 곱하면 X가 되겠네요. 그럼 X는 오분의 삼, 사, 십이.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에서, 자, 이거 많이 본 그림이죠. 중간고사 때 나왔던 거죠. 자, 평행사변이니까 평행할 거고 억각을 찾으면 여기 까만 동그라미 이쪽이 되겠죠. 그러면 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 밑각이 같으니까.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도 삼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각상의 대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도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억각으로 찾으면 여기 이렇게 되고, 그러면 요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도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전체 길이는 지금 사죠. 여기를 보면. 그래서 이건 초등학교 때도 배웠던 색종이 겹쳐지는 문제. 어, 원래 길이는 사였는데 두 색종이를 겹쳐서 삼짜리를 이렇게 겹쳤을 때 요 겹쳐진 부분의 길이는 얼마예요? 하는 문제를 초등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 그럼 이 둘을 더하면 육이 되는데 사가 돼야 되니까 이 겹쳐진 부분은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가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는 자, 여기를 이라고 구했고, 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넓이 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길이 비를 먼저 구해야 되는데 사 대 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 대 일이 길이 비가 되는 거고, 넓이 비는 이거의 제곱이 되죠. 제곱을 하면 되니까 이의 제곱은 사, 일의 제곱은 그대로 일, 사 대 일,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G는 음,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래요. 자, 무게중심이 나오면 제일 중요한 값. 자, 여기가 무게중심이면 요 길이비가 이 대 일이라는 거. 자, 요거를 제일 먼저 떠올려야 돼요. 그러면 자, 여기를 구라고 알려줬고, 요 삼각형, 지금 요 삼각형에서 보면 얘는 어, 여기가 평행이니까 여기도 평행이 돼서 닮음이 되겠죠. 그래서 닮음비는 지금 여기가 이 대 일이니까 어, 삼 대, 여기가 삼일 때 여기가 이가 되겠네요. 삼 대 이 닮음. 닮음비가 삼 대 이니까 여기도 구 대 여기를 x라고 잡으면 삼 대 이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삼 대 이는 구 대 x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얼마 곱해서 삼을 곱했으니까 여기도 삼을 곱해서 삼이 육, x는 육이 되겠네요. 오 번이 정답입니다. 자, 칠 번입니다. 어느 날 같은 시각에 나무와 막대기의 그림자의 길이를 재었더니 그림과 같이 자, 육 미터, 일 점 육 미터가 되었대요. 막대기 길이가 영 점 팔 미터일 때 나무의 높이를 구해라. 자, 여기를 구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같은 시간에 했기 때문에 이 삼각형은 닮음이고 대응하는 변, 자, 육 대 일 점 육이 닮음비가 될 거고, 자, 여기를 나무의 높이를 x라고 놓으면 x 대 영 점 팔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되려면 곱하기 이분의 일, 반이죠. 영 점 팔은 여기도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삼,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뿔 모양의 그릇에 일정한 속력으로 물을 채우고 있대요. 전체 높이의 삼분의 이만큼. 자, 여기가 삼분의 이만큼에 해당하는 거죠. 여기 채우는데 백이십 초가 걸렸다면 가득 채우는데 더 걸리는 시간. 자, 요만큼을 채우는데 얼마나 더 걸리냐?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일단 닮은비를 이용해야 되니까, 어, 길이비를 먼저 구해야 되겠죠. 자, 여기가 지금 삼분의 이에 해당하니까 여기는 삼분의 이, 그러면 여기가 삼분의 일이 되겠죠. 그럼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길이비가 일단 이 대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대 삼이 될 거고, 자, 이거는 이제 물을 채우는 거니까 부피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그럼 부피비를 구하면 부피비는 세제곱을 해야 되니까 팔 대 이십칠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 팔에 대한 요 부분을 채우는데 백이십 초가 걸렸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는 X초 다 채우는데 이만큼을 채우는데 얼마 걸렸냐 그거예요. 요 X초는. 근데 문제에서는 요만큼을 채우는데 얼마나 더 걸리냐 그걸 물어봤기 때문에 어, X초를 구한 다음에 전체를 채우는데 걸린 시간을 구한 다음에 어, 백이십 초를 빼면 요만큼을 채우는데 걸리는 시간이 되겠죠. 자, 일단은 팔분의 백이십을 곱했었죠. 여기, 여기도 똑같이 팔분의 백이십을 곱해야 되는데 약분을 먼저 해주면 얘는 사, 이, 팔, 사, 삼, 십이. 자, 십오가 되겠네요. 여기들 십오 곱하면 되겠죠. 이십칠 곱하기 십오는, 자, 얘는 이제 전체를 채우는데 걸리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밑에 거-, 채우는데 백이십 초가 걸렸기 때문에 그걸 빼줘야 위에 채우는데 걸리는 시간이 대-, 계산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백이십 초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건 계산만 하면 되니까 이백팔십오 초가 정답입니다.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전체 걸리는, 채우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한 다음에 요만큼 채우는데 백이십 초가 걸렸으니까 요 부분을 빼줘야 여기를 채우는데 걸리는 시간이 나오겠죠. 자, 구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비씨는 비씨디고 각이 똑같고 에이비씨 그러니까 구십 도란 얘기죠. 여기가. 그 다음에 에이비는 오. 자, 이 길이를 다 알려줬을 때 요 비씨디의 넓이가 얼마예요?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길이를 알아야 되겠는데 얘 밑변, 요걸 밑변으로 하면 얘가 높이가 되겠죠. 요 두 길이만 구하면, 어, 이 밑변 곱하기 높이 이분의 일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를 적용해주면 오, 십이, 십삼. 자, 이 정도는 외우라 그랬죠? 삼, 사, 오, 육, 팔, 십, 오, 십이, 십삼. 자, 요 세 가지는 많이 나오니까 그냥 외워서 바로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십이가 될 거고, 그 다음 이제 여기를 구해야 되는데 이건 피타고라스를 써야 되겠죠. 자, x는 x의 제곱은 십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십오의 제곱은 이백이십오고 십이의 제곱은 백사십사죠. 자, 빼면 백을 먼저 빼면 백이십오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사십사. 또 사십을 먼저 빼면, 어, 팔십오가 될 거고 사를 빼면 되겠죠. 그럼 팔십일. 그러면 팔십일은 구구 팔십일이니까 x 값은 구가 되겠네요. 자, 이제 넓이를 구하면 이거 곱하기 이거 한 다음에 이분의 일을 하면 되겠죠. 근데 이분의 일 먼저 해주면 여기가 육이 될 거고 육, 구, 오십사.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 번입니다. 다음 그림에서 에이비씨와 에이씨디. 자, 요거 에이비씨하고 요거와 요거는 닮았대요. 그래서 에이디의 길이를 구해라. 자, 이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에이디 길이를 X라고 잡아주고, 그 다음에 요 길이를 먼저 구할 수 있죠. 에이씨를 피타고라스를 이용하면, 어, 에이씨의 제곱은 십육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십육의 제곱은 이백오십육이고 십이의 제곱은 백사십사. 그러면 삼백구십삼, 삼백, 사백이 되겠네요. 사백이 되니까 에이씨의 길이는 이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닮은 비를 이용해야 되겠죠. 요 삼각형의 십육에 대한 길이는 에이씨가 되니까 십육 대 이십이 닮은 비가 되겠네요. 그럼 약분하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이니까 사 대 오가 닮은 비가 되겠죠. 사 대 오. 그 다음에 우리는 X를 구해야 되니까 빗변비를 생각하면 이십 대 X 이렇게 되겠죠. 이십 대 X. 그러면 여기는 곱하기 오를 했으니까 여기도 곱하기 오가 돼서 X는 오, 이십오. 자, 에이디는 이십오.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입니다. 평행선에서의 선분의 길이비를 물어보는 문제죠. 자, 요 평행선이지만 얘를 평행이동을 이렇게 해주면, 어, 그럼 어차피 요 모양은 많이 본 모양이죠. 삼각형 두 개. 자, 이렇게 삼각형이 평행할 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아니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세 가지가 나온다 그랬죠. 그러면 이 평행이동하지 않아도 그대로 그 비를 적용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육 대 X는 십 대 십오 이러면 되겠죠. 그래서 육 대 X는 십 대 십오. 자, 십 대 십오는 오, 이십, 오, 삼, 십오니까 이 대 삼이 되겠죠. 그럼 여기에 곱하기 삼을 했으니까 여기도 곱하기 삼을 하면 X는 구가 되겠네요. 자, X는 구했고 X는 구. 그 다음에 Y를 구하면 Y는 여기서 Y 대 이십 이렇게 가는 거죠. Y 대 이십. 자, 똑같이 액션을 하면 되니까, 어, 이거랑 얘를 해도 되고 뭐 얘를 해도 되고 얘를 해도 되는 거예요. 십 대 전체 길이를 가야 되니까 십 대 이십오가 되겠네요. 십 대 이십오. 그러면 오, 이십, 오, 오, 이십오, 이 대 오가 되죠. 그럼 이렇게 보면 곱하기 사를 했으니까 이렇게도 곱하기 사. Y는 팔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G에서 소손의 발을 이렇게 내린 점을 H라고 했을 때 요 에이지에이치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빗변의 중점에 여기를 자리 잡았기 때문에 빗변의 중점은 어, 외심이 됩니다. 이게 외심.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와 이 길이 세 개가 같게 돼요. 그러니까 먼저 여기를 구한 다음에 그걸 반을 하면 길이가 같겠죠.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 요 삼각형이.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요각과 요각이 같아서 요 삼각형과 이 전체 큰 삼각형이 닮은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닮은 비를 구한, 구한 다음에 넓이비로 해결하면 됩니다. 물론 닮았기 때문에 길이비를 이용해서 이 길이와 이 길이를 구해내도 되겠지만 어, 그거는 좀 더 힘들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넓이비로 가서 구하는 게 더 간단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써서 이 길이를 먼저 구해야 되겠죠. 그럼 여기를 x로 잡아주면 x의 제곱은 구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제곱, 그러면 팔십일 더하기 백사십사가 되니까 어, 둘 더하면 팔십 먼저 더하면 이백이십사, 이백이십오가 되겠네요. 그럼 x는 제곱이 이백이십오니까 x는 십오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한 변의 길이가 이분의 십오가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똑같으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 여기 외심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가 외심. 그래서 요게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으로 똑같습니다. 그럼 얘는 이분의 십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지의 길이를 구하러 가야 돼요. 자, 여기에 또 무게중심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이 대 일이 되죠. 그럼 여기 길이는 삼분의 이에 해당되죠. 그래서 이분의 십오에 이거의 삼분의 이, 그게 에이지가 되겠네요. 이게 에이지의 길이. 그러면 이분의 오에 삼분의 이니까, 이분의 십오에 삼분의 이니까 그냥 곱하면 됩니다. 약분 약분 삼, 오, 십오가 돼서 에이지의 길이는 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에이지까지 구해놨고 이제 닮은 비를 이용해서 넓이비를 구하면 됩니다. 자, 여기가 오가 되고, 그럼 요 작은 삼각형의 빗변이 오니까 이 큰 삼각형의 빗변은 십오가 되죠. 그래서 길이비를 먼저 구하면 오 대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럼 약분하면 오, 일은 오, 오, 삼, 십오니까 일 대 삼이 되죠. 야, 이게 길이비고, 그 다음에 넓이비는 제곱하면 되니까 일 대 구가 되겠죠. 자, 넓이 비는 일 대 구니 구고, 그러면 이 큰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어, 얘를 밑변으로 하면 얘가 높이가 되니까 이거 곱하고 이분의 일인데 이분의 일 먼저 해주면 육이고 육, 구, 오십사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오십사가 되고 여기는 모르니까 작은 삼각형 X, X, 아, 여기 X 줬구나. S로 S 요 넓이를 그러면 어, 얼마 곱해? 구분의 오십사를 곱했죠. 육, 구, 오십사니까 육을 곱한 거네요. 그러면 육을 곱했으니까 여기도 육을 곱하면 되죠. S 넓이는 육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입니다. 다음 그림에서 비에이디는 씨에이디. 자, 요각과 요각이 같다는 얘기고, 자, 그 다음에 에이디와 이씨는 평행하다. 에이와 에는 평행. 그리고 각변의 길이를 알려줬을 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에이씨는 무슨 삼각형이냐? 에이씨, 요 삼각형이 되겠죠? 자, 평행하면 억각 동위각이 떠올라야 되니까, 자, 요각과 요각은 억각, 그 다음에 요각과 요각은 동위각. 그러면 에이씨는 두 밑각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그럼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으니까 에이는 팔이 되겠습니다. 자, 이등변 삼각형이고, 그 다음에 A의 길이, 에이이의 길이는 팔이 되겠습니다. 자, 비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 했는데 또 이게 떠올라야죠. 평행할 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그러면 십 대 팔은 비디 대 육이 되겠네요. 자, 여기를 X로 잡아주면 십 대 팔은 X 대 육 이렇게 되겠죠. 자, 십 대 팔은 오 대 사가 되겠죠. 그러면 사분의 육을 곱했죠. 그럼 여기도 사분의 육을 곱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사분의 오, 육, 삼십. 음, 그럼 이는 사, 이, 이분의 십오 약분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이분의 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대단원 마무리 마지막 문제 십사 번입니다. 다음은 그, 그림은 가로 세로 길이가 각각 팔하고 육일 때 여기가 직사각형이니까 여기도 육이 될 거고, 자, 얘를 이렇게 접었으니까 여기도 육이 되겠죠. 여기까지는 금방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육, 팔, 이 길이 육, 팔, 십. 자, 이건 외워야 되죠.
그 다음에 비디의 길이가 이거 십이니까 이거는 구했고, 그 다음에 에이피의 길이, 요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x라고 놓으면, 일단은 이 모양은 이렇게 접었으면 얘랑 얘랑은 합동이에요. 그러니까 시험 때는 그냥 합동이라고 생각하고 풀면 되고, 지금은 시험이 아니니까 자, 제대로 풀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건 접은 거니까, 접었으니까 요각과 요각이 접기 전과 접기 후니까 같겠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게 지금 직사각형 평행하니까 요각과 여기는 억각으로 같겠네요. 그럼 요 삼각형은 두 밑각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겠죠. 그럼 여기를 x로 잡았으니까 여기가 팔이면 여기가 x 빼주면 팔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랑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도 팔 마이너스 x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사-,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를 쓰면 되겠죠. 팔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육의 제곱 더하기 x제곱. 그럼 육십사, 그 다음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x제곱은 삼십육 플러스 x제곱. 자, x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십육 넘어가고 삼십육 넘어오면 육십사 마이너스 삼십육은 십육 엑스. 그 다음에 이거 빼면 이십팔이 될 거고, 십육 엑스니까 x는 십육분의 이십팔이 돼서 사로 약분하면 사분의 칠. 사분의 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대단원 마무리였습니다. 박수는 왜